한유회의 댕냥이 티비 무인커피샵 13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분 너무 좋아서 순리대로 진행을 충청도식으로 천천히 간다 간다 하는데 돈은 거짓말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제 호주머니에 얼마가 들어오는지도 지금 사실 계산상으로는 떨어지는데 일단 들어와야 들어오는 거니까 들어오겠죠? 이게 올해가 아니라 올해부터 10년을 봤으니까 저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올해가 2025년도죠. 2035년도까지는 꾸준하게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사무실을 제가 협회 사무실을 지금 부개동 밑에 있는데 위쪽으로 카톨릭 병원 쪽으로 옮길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법이 제가 병원 근처에 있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저는 병원이 저 근처에 있고 모든 관공서도 근처에 있고 다 있어야지 제가 이제 몸이 좀 불편한 관계로 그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숙소 또한 그렇게 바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진리대로, 진리가 아니라 순서대로, 순차대로 가겠습니다. 저는. 누가 뭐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거기서 역전은 조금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그다지 많이 떨어진 상태가 아닌데, 그 정도로 제가 운동하는 코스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죠, 저는. 그래서 지금 무리하지 않고 일단은 여기 수금이 되는 대로 그 금액에 맞춰서 원래 건물을 하나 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상태에서 첫 해에 그렇게 무리수를 둘 필요가 없다 판단이 됐어요, 저는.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점차적으로 가고, 지금 건물을 갖고 있는 게 옳은가? 그 퀘션 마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사는 지역이 인천은 나쁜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clears throat> 그때 제가 무역회사 할 때는 중동이 과수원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엄청나게 지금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는데, 그때는 과수원이었어요, 다.
근데 이게 자유조선이 되고 평화협정이 좀 됐을 때 하도 이제 지금 국내 정세고 국제 정세고 예측 불허니까, 물론 이제 대통령들도 힘들 거예요. 대통령이나 뭐 국가 지도자들은 이런 말할 수가 없겠죠. 머리가 지끈지끈 하겠죠. 해도 뭐 어차피 자기들이 선택한 길이니까 가는 길이고, 저는 협회를 운영하면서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판단을 이제 금전이 걸린 거기 때문에 잘 해야 맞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까? 지금 가닥은 잡혔어요. 자유조선 쪽으로 해서 그 자격증을 지금 한국건물자산관리사 자격증하고 유품정리사 자격증 두 개는 발급을 하는 거로 제가 기정사실화 시켰고, 그리고 유전자 보존 유골 성형 이것도 기정사실화 시켰어요. 그리고 댕냥이 TV 지금 하고 운영하고 있는 거, 이것을 예비방송을 지금까지는 하고 있지만은 이제 다음 주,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촬영 때는 이제 본방송은 이제 1차, 2차에서 제대로 이제 찍을 겁니다. 그래서 본방송을 운영을 하면서 뭐 가상화폐로 결제를 받는 거로, 그러니까 위엔화, 인민폐 이건 안 받고 지금 현 상태로서는 그렇습니다. 달러로 받고 USDT 그걸로 받는 거로 저는 가닥을 잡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 인정받는 화폐가 달러하고 엔화입니다. 엔화하고 달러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는 결제를 저는 받는 거로 하고, 가상화폐 또한 세 개는 받는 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진행할 생각을 하고 있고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운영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은 한유회의 댕냥이 TV를 진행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 TV를 진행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강남 쪽이 부동산 대책으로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물론 좀 허술하죠. 허술해도 지금 부동산 대책 중에 제일 잘했던 게 이명박 정부입니다. 이명박이는 현대건설의 회장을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부동산 가격을 잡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명박 씨는. 그래서 그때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50만 호 공급 대책 계획을 발표하니까 바로 서울 집값이 사상 최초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그게 이명박 식으로 청계천 개발도 그랬고 엄청난 그 효과인데 그거를 탄핵을 시키자 막 운동을 하고, 아, 나 참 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뭐 이재명이 하는 거 보면은 좀 한심스럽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죠. 뭐 국가 지도자들이 하는 거는 뭐 일반 서민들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댕냥이 티비 예비방송 13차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결제 라인, 결제 조건, 결제 화폐를 오늘 중으로 이제 오늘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머릿속으로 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야 되니까. 일단 1단이 아니라 2단이고 3단이고 간에 결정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이제 본 방송을 진행할 거 하려고 지금 다 했으니까 본 방송 때 뵙겠습니다. 빠이빠이.